자, 아무튼 여기 하자. 여기 remember부터.
지금이라도
remember ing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remember to부정사 뭐뭐 해야 되는 것을 기억하다. forget ing 뭐뭐 했었던 것을 잊어버리다. forget to부정사는 뭐뭐 해야 되는 것을 까먹는다. 이런 문장이고, 첫 번째 거는 스피치를 deliver 한다는 거. deliver는 이렇게 전달하는 거잖아. 그래서 스피치를 하다란 뜻이야. 나는 기억해, 스피치 했었던 것을 지난주에. 두 번째 거는 나는 기억해, 스피치를 해야 되는 거를 다음 주에. 자, 이렇게 얘는 과거 지향적이고 얘는 미래 지향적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답이 나와버렸네. 아래 기본 예제 한번 풀어보자.
아니, 이사마 이거.
나 형광펜으로 색칠했던 것 같아. 너희 안 했니?
뭐?
저희는 맨날 이거 손톱 이렇게 인덱스 이렇게 붙여놓고 하는 애들끼리 놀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저는
형광펜 써요. 형광펜 써요.
저희는 요즘에 그런 거 안 하고 그 마이쮸를 던지면서 놀아요.
왜 던져 씨.
오, 맞아. 마이쮸 어, 맞아.
맞아.
마이쮸 던지고 놀아.
신경을 까서
다 했니?
어, 우리 비틀즈 던지고 놀아.
다 했지? 세 개 문제 몇 개야? 두 개야, 세 개야?
네 개예요.
네 개야?
인터넷 확실히.
다 했어? 그럼 여기 답 확인해보자.
아,
Certain은 어떤 특정한이란 뜻이야.
어, 까비.
어떤 특정한. 그래서 어떤 나이에서 brain은 멈춘다. 뭐 하는 것을?
성장하는
성장하는 것을. stop 다음에 ing가 나와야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가 되는 거거든. stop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니까 말이 안 돼. 그 다음에 2번은 나는 기억해. 내가 다이어리를 썼었다는 것을 내가 초딩 때. 그래서 여기는 remember ing 과거의 일을 기억한다는 거니까 ing 들어가는 거야.
네.
그 다음에 3번에는 나는 멈췄어. 뭐 하기 위해서? 저기 하기 위해서. smoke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그래서 뭐 때문에? deal with 하려고.
담배. 시가를.
달라고.
deal with라는 거 무슨 뜻인지 아니?
네.
deal.
deal with.
교환하다.
실.
아니야, 이건.
거래하다.
거래하다.
다루다.
까비.
처리하다.
까비.
담배를 처리하기 위해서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처리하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smoke를 하려고 멈췄다.
어? 근데 담배를 피면 게 좋아지는 거 아닌가?
From time to time은 시간부터 시간까지 그냥 때때로라고 해석해줘야 돼.
줄어들어.
반대 아니야?
담배 해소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담배를 피는 거 아니에요?
응, 맞아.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다루는 거잖아.
아,
그게 스트레스 처리하는 거. 그래서 deal with라는 단어 많이 쓰여.
근데 왜 이렇게 담배를 좋아하지?
담배 피면
아, 이거 정말 안 좋은 거야.
왜 이렇게 추위를 좋아하지?
정말 안 좋은 거야.
담배 피우면 정신이 맑아진대.
아니, 이 책 담배를 왜 이렇게 좋아해?
자, 그 다음에
마약을
내 수도 있지.
마약을 할까?
응.
자, 우리 와이프가 보았어.
담배 뭘?
구름을 하늘에서. 그리고 나에게 말했어. Don't forget to 땡땡 umbrella. Bring이라는 거는 가지고 오다, 가지고 가다잖아. 그래서 잊어버리지 마. 우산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걸. 무슨 말인지 알지? 가지고 가야 되는 거 잊어버리지 마 라는 뜻이야. 다 맞았니?
자, 그 다음에 여기.
다 틀렸어.
2번,
A는 1번.
이거 방금 했던 거야. 승현이하고 저기는 지성이는.
어, 언제 했지?
이거 used to랑 would 두
나도 안 했어.
어, 했었나?
가지 방금 했었잖아. 아까 좀 전에 했었잖아.
어? 했네?
어, 기억이 안 나네.
그 조동사 표현
어,
야, 나도 했다.
중에 used to 동사 원형, would 동사 원형 두 가지 나와 있었고
나도 했어. 지성이 안 했대요.
했어요.
얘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으면은 외우는 방법은 한 가지를 정확하게 외워주는 거야. 얘는 과거에 뭐뭐 했었다라는 뜻이야. 근데 used to는 뜻이 하나 더 있어. 과거에 뭐뭐가 있곤 했었다. 얘는 과거의 상태거든. 그리고 과거에 뭐뭐 하곤 했었다는 과거의 습관이야. 습관. 그래서 습관을 얘기할 때는 used to랑 would랑 같이 쓸 수 있어, 두 개. 근데 여기에 뭐 규칙적인 습관, 불규칙적인 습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쨌든 그거를 빼고라도 과거의 습관을 얘기할 때는 둘 다 쓸 수 있고 상태를 쓸 때는 used to만 쓸 수 있어. 자, 상태를 얘기할 때는 이런 거야. 어린 시절에 우리 집 마당에 큰 나무가 있었다. 나무가 있는 상태였었다. 이런 거 얘기할 때가 상태거든. 자, 그때는 would를 쓸 수가 없고 used to만 써야 된다는 거야. 이거야, 이거 과거의 상태.
응.
그래서 여기는 한번 읽어보고 팁은 그래서 과거의 습관도 뭐 규칙적인 습관이 있고 불규칙적인 습관이 있는데 그거는 그다지 중요하게 다뤄지진 않는 것 같아. 자, 한번 읽어보고 그래서 일단 여기 그가 take a walk 하곤 했었어. 얘는 과거의 습관이겠지? 굳이 따지면 규칙적인 습관이래. 그가 take a walk 했었대. take a walk가 뭐니? 어, 걷다. 산책하다. 매일 아침에 산책을 하곤 했었다. 라는 문장이야, 과거에. 그 다음에 얘랑 비슷한 표현이 있어. 모양이 비슷한 거. 모양이 비슷해서 헷갈리는 게 있는데 걔가 뭐냐면 be동사 used to야. 자, 얘는 뭐냐면 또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 첫 번째 거는
기.
이렇게 끊어줘야 돼. be 다음에 pp 있지? 이렇게 끊어주는 거야. be동사 pp형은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냐면 수동태라고 불러줘. 첫 번째 거는 수동태 표현이야. 첫 번째 거는 수동태 표현. 두 번째 거는 아니야. 익숙하다란 뜻이야. 그래서 얘가 전치사로 쓰이는 거야. to가. 여기서는 to부정사거든. 그 뒤에 to부정사가 to 동사 원형이 뭐뭐하기 위해서란 뜻이고 근데 여기는 이 아래에서 쓰이는 to는 전치사야. 그러니까 뒤에 동명사랑 연결이 되겠지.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be used to 부정사로 쓰이는 거고 아래 동명사가 나오면 be used to 전치사, 그 다음에 ing 동명사 이렇게 쓰이는 거야. 그래서 뜻이 달라져. 첫 번째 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두 번째 거는 ing 하는데 익숙해지다. 그래서 얘랑 같은 뜻이라는 거, be동사 accustomed to 부정사랑 to ing랑 같다는 거. 여기도 전치사 to, to 부정사 아니고 전치사야. 그래서 얘는 관용 표현이기 때문에 숙어처럼 기억을 해주래. 그리고 be동사 used to에 나오는 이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나오는 거야. 얘도 같은 뜻이고 얘도 전치사겠지? 그러니까 뒤에 ing 동명사가 나오는 거야. 자, 위에 있는 거는 이거고 수동태 be동사 used to와 to부정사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가 연결된 구조야. 자, 그 다음에 the wood is used, 이거는 이거겠네. 사용된다. 나무가 사용된다. 뭐 하기 위해서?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 used to, 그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네. 자, 그녀가 getting up early 하는데 익숙하다란 뜻. 자, 그녀가 일찍 일어나는 것에 익숙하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to는 전치사라는 거, 얘는 to부정사의 to고. 그 다음 동명사의 부정은 동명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쓴대. 그래서 by ing는 동명사 관용 표현 중에서 뭐냐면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거든. 동명사 함으로써. 그래서 by not 동명사니까 동명사 하지 않음으로써 라는 뜻이야. 자, proper는 적절한, expression은 표현이니까 적절한 표현들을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당신은 만들 수 있어. 안 좋은 인상을 다른 사람들에게.
크 수준 봐.
쌤 왜 티즈 뮤지컬
니 지금 머릿속에 세면할까 안 세면할까 그러고 있지. 세면할까?
뭐?
<laughs>
어? 아, 어?
으, 맞았다.
우리만 레벨이
자, 답 확인해봐.
맞았습니다. 다 맞았어요.
나이스!
다 맞았어요.
자, 첫 번째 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된다 라는 뜻.
이게 나야.
그 돈이 사용된다. 돕기 위해서 아이들을.
그 다음에 regret 다음에 ing가 나오면은 후회하다라는 뜻이거든.
뭐 현실
자, regret 다음에 ing 동명사의 또 부정형이야. 나는 후회한다. 배우지 않는 것을 후회한다. Foreign language를 내가 학교 다닐 때, 학창 시절에. 그래서 여기 not의 위치 확인해주고 그 뒤에 동명사인 run, running을 골라주면 되는 거야. 자, 옆에 넘어가서 여기 숙제고 실전 문제.
아이고, 왜 이렇게 look
자, 여기는 동명사 관용 표현인데 여기는 한번 쭉 읽어봐야 돼.
아, 선생님 어떻게 거의 알아.
첫 번째 거는 look forward to ing. 그리고 이게 지금
야, object 뜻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쭉 보고 그 뒤에 또 to부정사 관용 표현이랑 비교해 놓은 게 있더라고. 자, 이제 첫 번째 look forward to ing, to가 전치사라는 거 확인해주고 to부정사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줘야 돼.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 예상하다. 자, object to ing 반대하다, 뭐뭐에 반대하다. 그 다음에 contribute to ing 어디 어디 기여, 공헌하다. 그 다음에 cannot help ing랑 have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 일단 얘를 먼저 외워줘. 그보다는 cannot help ing는 정말 기초 중에 기초야. 이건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spend 시간, waste 시간, spend 돈, waste 돈, 그 다음에 ing 그 사이에 in이 생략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그 뒤에가 동명사들이겠지. 전치사가 앞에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그래서 in은 거의 안 써줘. 거의 써준 경우는 못 봤어. 다 생략한 형태로. spend 시간 ing, spend 돈 ing 이렇게 많이 써. 그 다음에 have difficulty 어려움, have trouble, have hard time, 그 다음에 ing 여기도 전치사가 생략된다는 거.
네, 안 늦었어요.
그러니까 재고
그 다음에 be동사 busy ing 여기도 in이 생략되어 있는데 in 거의 안 나와. 자, be busy ing. 그래서 in도 생략되어 있는 것도 한번 봐주고. 네, feel like ing, like 여기서 전치사. 그 다음에 be about 동사 원형 아까 했었지? 막 뭐뭐 하려고 하다란 뜻. 얘는 그냥 한번 읽어줘.
Be on point. 아.
Be on point 어디 어디 about 동사원형.
자, 동명사의 어떤 포인트에 있다. 어떤 동명사 뭐뭐 하는 것의 포인트 위에 있다. 그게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이고 be worth ing, be worthy of ing. 얘보다는 얘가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deserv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뜻.
그래서 look forward to ing랑 cannot help ing, have difficulty ing 얘는 정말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야. 그래서 나는 언젠가 너를 encounter 하기를 바란다. 그래서 우연히 만나기를 바란다. 그래서 나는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거든. cannot help ing가 나는 너랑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have difficulty ing 뭐뭐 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었다. 그 다음 그 아래 how about 다음에 ing, what about ing 얘네 두 개 같이 공부하잖아. 제안하는 거. 그 다음에 what do you say to ing 한번 봐주고 그 다음에 on ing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는 접속사로 쓰이는 거잖아. 그 뒤에 동사랑 주어랑 동사가 나란히 나오고 그래서 같은 뜻이 된다는 거. 그래서 in ing, when 주어 동사랑 같은 뜻 뭐뭐 할 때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far from ing는 한번 읽어봐. 이것도 그냥. 그 다음에 얘는 중요해. It is no use ing 뭐뭐 해봤자 소용이 없다. 그 다음에 이거. 이 표현을 알아야 돼. 앞에 있는 것보다는 뒤에 있는 거. 여기는 앞에 한번 읽어보고 그냥 뒤에 만약에 문제에 나오면 이거 한번 또 읽어봐 주고 뒤에 needless to say 뭐뭇은 말할 것도 없다라는 뜻이거든. 뭐뭇은 말할 필요도 없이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거. 그래서 when it comes to ing도 여기 나오는 to가 to부정사가 아니고 전치사라는 거고 뭐뭐에 관하여 말하자면 이런 뜻. In addition to 얘도 전치사 그 뒤에 동명사 나오는 거. 자, 독해 지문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래.
우와.
자, 두 가지 예문 확인해보면 It is no use crying over spilt milk. 자, 뭐 하지 않을 수가 없냐면 울지 않을 수가 없어. 뭐에 대해서? spilt한 밀크에 대해서. 그래서 엎질러진 물, 엎어진 우유에 대해서 울지 않을 수가 없어. 그래서 on ing는 무슨 뜻이었니? 우리 찾아봐봐. on ing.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이야.
하자마자.
자, 그의 어린 딸을 보자마자 그는 그녀를 끼어안았다. 이런 뜻. 이런 뜻이야. 자, 그러면 옆에까지 숙제 24쪽까지. 그다음에 잠깐만. 여기는.